어, 오늘은 힘든 화요일이야. 에. 어, 어우, 힘든데. 근데 저거 뭐지? 네. 어. 어, 어, 뭐지? 뭔가 찌릿한데? 아, 아, 뭐야? 그럼 이거는? 어! 나 초능력 생겼나봐. 그럼 이것도 되나? 찌부신 줄 비키고. 일단 갖고 왔고. 이렇게 펴야 되잖아. 시... 우와! 다스. 이 손가락에 번개를 하는 거야. One, two, three! 이젠 나는 순간이동을 할 수 있게 되었나? 갑자기 오, 찌릿해. 또! 어? 뭐지? 안 지워져. 이제 어, 어디로 갈지 한번 선택해볼까? 어, 뭐야? 어! 초능력이 생겼어.